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K드라마가 일본 넷플릭스에서 역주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 패트롤 일본 순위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이천십구 년 NETFLIX 오리지널 K드라마 킹덤이 역주행하며 일주일 넘게 탑텐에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 이 드라마를 리뷰하는 일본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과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오늘 날짜 일본 넷플릭스에서 삼 위에 오르고 있는 킹덤은 당신에게 딱 맞는 한국 사극입니다. 작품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왕궁의 음모와 신비한 역병에 얽힌 웅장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의상과 압도적인 영상미, 흥미진진한 전개는 현실을 잊게 만듭니다. 조선시대 왕이 병에 걸렸고 궁궐 안에는 불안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왕세자는 왕의 건강 상태에 대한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 왕궁의 음모에 맞서게 됩니다. 주인공들은 어려움에 직면하고 관계의 변화는 드라마의 매력을 더합니다. 촬영과 제작에 매우 집중하고 제작기간은 이 년 정도이며 촬영 장소는 한국의 산속에 있는 광활한 오픈 세트장입니다. 조선시대의 궁정과 자연, 의상의 세세한 부분까지 세심하게 고집한 예술은 명작입니다. 어두운 부분과 빛의 대비, 고요함과 움직임의 능숙한 연출은 이야기의 긴장감과 아름다움을 강조합니다. 고급스러운 세트와 아름다운 장소가 시각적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의상 디자인은 부산행과 덕혜옹주에서 활약한 의상 디자이너 권유진 씨가 맡았습니다. 아트 디렉터는 영화 택시운전사 남산의 부장들을 작업한 것으로 알려진 이호경이 맡았습니다. 그는 현실을 추구하는 것과 작품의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예술 작업으로 유명합니다. 킹덤에서는 하층민의 생활을 사실적으로 재현, 좀비의 외모는 사물에 근거하고 피부색과 헤어스타일도 고사에 근거하고 좀비는 가난한 자의 상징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사극의 중력과 좀비 스릴러의 스릴을 결합한 참신한 시도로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킹덤은 십육 세기 조선을 배경으로 합니다. 조선왕조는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에 의해 건국되었으며 약 오백 년 동안 지속된 한반도의 마지막 통일왕조였습니다.
십육 세기는 왕권을 둘러싼 권력투쟁이 치열했던 시기였고 사회 구조도 양반이라는 세습 관료 계급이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에 군림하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당시는 의료기술이 발전하지 못했고 천연두와 전염병의 유행이 사회 불안의 주요 요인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묘사되는 수수께끼의 역병과 의술의 행위는 이러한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 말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한국 파병이 일어나 나라는 황폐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쟁과 혼란의 역사적 배경은 드라마의 긴장감과 생존 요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한 역사 판타지로 좀비의 참신한 요소를 더하고 의상, 건축, 예절도 고서 연구를 바탕으로 재현되어 있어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은 킹덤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 지루하지 않고 즐겁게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너무 좋아서 여러 번 보고 있습니다. 친구의 추천으로 단번에 다 보았습니다. 재밌었는데 원래 조선시대 배경을 보는 걸 좋아했고 궁정, 좀비를 보는 게 신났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 흥미롭네요. 땅바닥 아래와 바위 아래에서 좀비들이 엉망이 되어 있다는 것이 역겹습니다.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 일반 좀비와 달리 좀비가 행동하는 시기, 좀비가 되는 개체와 그렇지 않은 개체의 차이 등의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사극에 나오는 좀비가 재밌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 좀비가 너무 빠르고 너무 그로테스크했습니다. 영상과 의상이 영화처럼 화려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재미있고 더 보고 싶었기 때문에 시즌투를 계속 보았습니다. 흥미롭다. 내가 본 좀비 중 가장 강력한 좀비입니다. 좀비를 좋아하지만 사극이기 때문에 망설였지만 이게 뭐지? 엄청 재미있으니 몰아보기야. 너무 짧아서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혼돈 재미있습니다. 한국 좀비는 너무 빠릅니다. 오프닝을 보면 줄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이 엄청나게 아름답고 한국 사극은 재밌는 개연성이 있어요. 육화였기 때문에 바로 봤습니다. 보았습니다. 여러가지 좀비 드라마를 보았습니다만 이렇게 빠르고 강한 좀비는 처음 봤습니다. 좀비, 사극, 이것은 참을 수 없다. 정말 즐거웠습니다. 좀비 사극은 신선했습니다. 좀비는 빠르다. 좀비는 빨리 좀비가 된다. 좀비 해석도 빠르다.
빠르고 보기 쉽고 좀비는 여전히 재밌습니다. 작품 자체는 전혀 몰랐지만 보고 있을 때 발견하고 일본의 킹덤과는 확실히 다르다고 생각했지만 무엇이 다른지 아무렇지도 않게 보면서 재밌어서 시즌투와 아신전 이야기를 거의 단번에 보았습니다. 좀비는 한국 드라마에서 드물지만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지훈을 보고 싶어서 조금 보기 시작했는데 꽤 재밌어서 시즌원의 모든 에피소드를 끝냈습니다. 시즌투도 계속 볼 것입니다. 시즌원은 속편을 봐야 할 것 같을 때 끝납니다. 시대적 배경상 전례 없는 좀비 물건이었고 보는 재미도 있고 연기도 좋았기 때문에 단번에 보았습니다. 좀비는 빠르고 필사적입니다. 물린 것부터 좀비가 되는 것까지 빠르고 절망적입니다. 해가 뜨면 태양이 비치지 않는 곳으로 달려가는 것도 불편했습니다. 검이나 화승총으로 좀비와 싸우는 액션은 좀처럼 볼 수 없기 때문에 멋지다. 한복은 움직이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 주준 왕세자는 정의감이 강하고 백성들에게 친절하지만 전투에 관해서는 조금 믿을 수 없다. 좋아요. 흥미로웠습니다. 당신을 긴장하게 만드는 남자. 한국 좀비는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나요? 손에 땀을 흘리면서 보았습니다. 한국 사극의 왕자 쟁탈전에서는 좀비 요소가 있는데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됩니다. 이 좀비는 활동 조건이 있지만 전력을 다해 달리고 긴장감에 빠지는 것이 굉장했습니다. 좀비가 너무 빠르고 절망감이 굉장합니다. 류승룡은 좋은 아빠의 이미지가 강하지만 악당에도 어울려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가장 큰 장점은 현대 드라마가 아니지만 좀비 탄생의 흐름이 스토리 속에서 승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좀비 시대극이라고 생각해서 나중으로 미루고 있었는데 굉장히 재미있고 허준호라서 기쁘다. 저는 사극을 잘 못 보지만 제가 좋아하는 좀비의 지주훈과 허준호가 출연해서 시청합니다. 한국 좀비는 너무 빠릅니다. 도중에 눈을 뜰 수 없어서 단번에 보았습니다. 즐겁습니다. 역사 작품에서 좀비의 조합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웠습니다. 아직 시즌투는 안 봤습니다. 역사 작품과 좀비의 지금까지 없는 조합이 매료되었지만 누가 누구인지 몰랐고 달리는 좀비의 절망감이 컸습니다.
킹덤 왕가 투를 가져가서 킹덤의 스핀오프인 아신전 이야기를 보려고 생각하고 시청했습니다. 글쎄요, 좀비를 포함하여 모두가 달립니다. 절망적인 좀비가 많아 짜릿했습니다. 역사 좀비의 조합에 별로 매력이 없어 여러 번 시도했지만 좌절했습니다. 중증외상센터의 주지훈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진지하게 봤어요. 결과적으로 엄청나게 흥미로웠습니다. 궁, 긴장감 넘치는 좀비, 신선한 이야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주지훈이 주연을 맡았기 때문에 보기 시작했는데 평판처럼 재밌었고 순식간에 육 부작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좀비 타입의 모습도 즐겼지만 인간과의 관계도 좋았습니다. 좀비는 싫지만 주지훈이라 봤는데 의외로 재밌었어요. 좀비 한국 역사도 흥미롭습니다. 육 부작밖에 되지 않아서 빨리 다 보았습니다. 왕좌의 게임 애호가에게 추천했기 때문에 시청했습니다. 물론 규모는 다르지만 즐거웠습니다. 좀비를 꽤 좋아하고 영화나 드라마를 불문하고 봅니다. 좋은 역할을 많이 맡은 류승룡은 악당이지만 그에게 잘 어울립니다. 육 부작으로 구성된 한 시즌이 보기 쉬운 것이 좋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역시 이 드라마가 역주행하다 보니 최신 댓글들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시즌쓰리가 나오지 않고 있어 NETFLIX 시청자들을 애타게 하고 있는데 김은희 작가는 이 드라마를 이어갈 의지를 가지고 있어서 언제쯤 시즌쓰리가 나올지 궁금하게 만듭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